안녕하십니까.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아침 출근길 영상입니다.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삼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올해는 유독 이렇게 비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현재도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. 좀 비가 내리고 난 다음에는 좀, 좀 싸늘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시간에는 그 최근 삼 년, 사 년 이 사이에 그 서울 시내 준공업지역의 토지가 굉장히 많이 매각이 되어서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매각된 토지들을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면 공통점이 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, 이 서울 시내에 있는 이 준공업지 토지들은 대부분 이제 지금 가장 큰 공통점은 뭐냐면 토지 소유하신 분들이 굉장히 오래되신 분들이라는 거예요. 천구백칠십 년 초반에 거의 대부분 이렇게 취득하셔서 가지고 계신 토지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, 그러니까 지금까지 거의 제조업을 유지해 왔거나 제조업을 하고 있는 그런, 그런 토지들이 많았고요. 이제 그 이외에도 지금 현재 또 이렇게 토지를 매각하려고 하고 있는 토지들 또한 굉장히 오래된 기업입니다. 가산 디지털 단지만 보더라도 음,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문구의 대명사 양지사가 지금 이제 거의 다 명도가 다 된 상태에서 매각을 준비를 하고 있고, 음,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이렇게 유행했던 표준정과의 대명사 교학사, 교학사도 일부 매각을 전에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가산동에도 또 에스엔티 중공업도 굉장히 오래된 기업인데 거기도 이제 다 명도를 끝내놓고 매각 타이밍만 잡고 있고, 그 영등포 쪽에서도 그 예전에 그 스파박스 부지, 그 오제이씨라는 회사의 그 부지였는데 거기도 전형적인 그 제조업체였죠. 이런 기업들이 이렇게 토지를 매각하면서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그 산업의 발달에 따라서 아파트형 공장에서 지식산업센터로 바뀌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.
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왜 천구백칠십 년대 때 초반에 그때 매입했던 토지들이 이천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, 십팔 년 요 시기에 이렇게 급속도로 팔렸을까? 그 부분에 대해서 주목해 볼 필요성이 좀 있어요. 이제 거의 대부분 그 천구백칠십 년대 매입했던 토지의 소유주의 연대수, 연대들이 소유주들의 그 나이대가 천구백사십 년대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이제 이걸 참 데이터를 내보다 보니까 우연찮게 또 발견했던 내용인데요. 이제 천구백사십 년대생들이다 보니까 거의 이제 칠십이 다 넘으셨죠. 그러니까 후계 구도가 다들 이렇게 걱정이 되시고, 이제 상속이나 이거를 물려주거나 이런 관계로 인해서 이렇게 매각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굉장히 그 사이에 기간이 많았었잖아요. 지식산업센터를 개발하고 준비하고 뭐 이렇게 호황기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 결국은 팔렸다는 거예요. 이 시기에 이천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, 십팔 년 요, 요때까지 집중적으로 팔렸습니다. 지금 토지들이. 그러면서 이제 그 참 토지주들의, 토지주들의 이렇게 안목을 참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게, 음, 굉장히 그래도 다들 최고점에 올라갔을 때 지금 제가 봤을 때 팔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지금 토지값도 고-, 토지도 거래가 되지 않고 있고 거의 그 스테이 돼 있는 상태, 이런 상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더 주목해 보아야 할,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, 대기업이 토지를 많이 팔았어요. 이렇게 그 시작은 엘지전자가 마곡으로 이전해 간다는 명목으로 가산동에 있는 그 사옥이 지어져 있는 건물을 빼놓고, 반듯하게 지어져 있는 걸 빼놓고 나머지 토지에 대해서 세 개를 매각을 했습니다. 이 토지들이 다 컸어요. 보통 대부분 뭐 삼천 평 가까이 되는, 거의 제가 봤을 때 엘지에서 판 토지만 해서 한 만 평 정도 가까이 되는 토지를 팔았거든요. 그 다음에 그 최근에 가장 이슈되는 삼성물산이 토지를 매각했죠. 만 평짜리를. 그 다음에 그 에스지 세계물산, 신세계도 토지를 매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국민일보도 지금 뭐 팔까 말까 자체 개발한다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, 그런 걸 보면서 대기업들은 왜 토지를 팔고 갈까? 이 시기가 지금 과연 음, 개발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적당한 시기일까? 아무래도 토지주들이 그런 정보들이 가장 빠른데 여기에서 또 유추해 봐야 될 것들이 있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음, 아무튼 그 이 사 년, 최근 사 년 사이를 필두로 해서 서울 시내의 준공업지역 토지는 굉장히 그 고가에 많이 팔려나갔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있는 이제 토지들이 그렇게 핵심 위치에 있는 토지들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는 아닙니다. 이제, 이제 이 토지들이 또 다시 이 지식산업센터가 또 이렇게 분양이 전성기가 올라가서 이 제값을 받고 팔기에는 제가 봤을 때 상당한 또 시간이 또 소요될 거라고 보거든요. 이미 이제 토지주들의 이제 눈높이는 올라가 있는 상태고, 그 눈높이를 맞출 수 있을 만큼 토지 분양가를 이렇게 감당해내기가 사실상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게 조금 문제의 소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이거를 통해서 이제 보면 그나마도 이제 이 토지를 매각됐던 걸 보면 그 지구단위 계획이 묶여 있지 않는 곳, 그곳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그 준공업지 토지 중에서 영등포 쪽 토지가 가장 매각이 많지 않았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지자체에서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어놓은 토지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지식산업센터를 이렇게 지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서울시와 지자체에서 그 서울의 또 핵심 부유다 보니까 그 쉽게 얘기하면은 어떤 복합 개발이라든지 어떤 미관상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또 고려를 해서 지구단위 계획을 짜서 개발을 시키기 때문에 그 영등포 쪽의 준공업지 토지는 사실 이 지구단위로 묶여있는 토지들이 또 많아서 상대적으로 되게 매각이 더뎠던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영등포 쪽에 추가 공급되는 그 쉽게 얘기하면 그 지식산업센터가 많지 않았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. 이런 걸 보면서 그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최근에 많이 팔려졌고 이 토지들이 이제 팔려 나갔는데 천구백사십 년대생들 확실히 후계 구도가 확실히 바뀌었고, 그럼으로 인해서 토지가 또 급격히 팔렸고 대지, 대기업들의 토지들도 많이 팔렸다. 이제 이 부분들이 시사하는 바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이제 대한민국의 경기 자체를 조금 많이 불투명하게 보지 않았나, 또 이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많이 꼭대기까지 오지 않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, 이 정도, 그 정도까지 오래 가지고 있던, 거의 대부분 뭐 사십 년, 오십 년 가까이 가지고 있던 토지들을 이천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 이 타이밍에 팔았다는 것 자체가 좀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는 고무적이게 느껴졌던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이제 앞으로의 이제 경기 상황이나 그런 부분이 어떻게 될지 잘, 저는 잘 모르겠지만, 그분들은 거의 대부분 또 토지를 팔아서 그 돈으로 제가 봤을 때 또 더 좋은 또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
좀 아무튼 거기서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예, 대략적으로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의 토지 부분을 이렇게 다 일일이 조사를 해보면서 데이터를 내보면서 발견되었던 이렇게 공통점이라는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번 하고 싶었었고요. 예, 앞으로 남아있는 토지들도 상당히 오래된 토지들도 많이 있긴 있지만 그 토지들 또한 이러한 맥락으로 인해서 최대한 단기간에 이렇게 매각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듭니다. 오늘 영상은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. 제가 이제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뭐 이 정도의 그냥 그 지식산업센터가 개발되는 토지들에 대한 이렇게 역사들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봤으니까요. 조금이나마 뭐 이렇게 참조가 되는 내용이었으면 합니다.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좀 제가 운전도 좀 정신이 없고 그러는데 오늘 아침에 출근하신 길에 출근길에 조심하시고요. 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